일단 연구 하나 하고 보자. 일단 둘이 다시 바꿨어. 간다. 또 탈출하면 안 되네. 역병에서 어쩔 수가 없어. 일단 올라가. 다 올라가 일단. 얘가 여기로 왔네? 자, 잠깐만. 위로 올라가는 거 기다리는 거지? 오케이. 가시고. 뭐야. 잠시만. 앤서니. 앤서니. 일단 앤서니도 와. 여기까지 와. 오고. 루돌타 탈출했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젤리나는 저거 해주고 보자. 천천히 관리해. 오케이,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시고 올라가. 가시고 됐고, 요 둘 일단 관리해야 돼. 하시고. 야, 잠깐. 큰새, 큰새, 큰새. 큰새 두드려, 두드려. 야, 가지마. 가지마. 잠깐만. 야, 지하 빠지면 안 돼. 하나 통제불능. 저거 베개한테, 베개 아니야. 여기 아직 저거야?
바로 일단 보자. 안젤리나 통제불능 루비 가서 하고, 지금 요거 받고 있구나. 그러면은 천천히 가. 파울리루스는 왜? 아, 파울리루스 얘 요거 먹이 줬었지? 먹이 한 번 더 줘. 아, 씨, 알됐어. 야, 절반 일단 빠져. 절반 먼저 가봐. 아, 5명 먼저 가봐. 제발. 오케이. 야, 제발. 제발. 잡았지? 오케이. 다 잡았어. 오케이, 일단 가. 다 가. 나 먼저 가서 저거 하고. 오케이. 하고 저거는 세례 받고 있고. 안젤리나 세례 받았어요. 이제. 가서 역병만 일단 잘 관리하면 돼. 안젤리나 들어가. 일단 들어가. 하시고. 제발. 제발. 뭐해? 야, 쟤네 뭐해? 야, 이거 제압하러 가랄까? 아니, 왜 제압을 안 하러 가? 아! 잠깐만. 한 명. 헌터. 보내고. 야, 지원군 언제 와? 지원군 오고 있대. 지원군 오고 있지? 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니들! 잠깐만, 이부터 다시 제압하러 가고. 보자, 보자, 보자. 놀라던 말도 쓰지 말고. 올리브 가서 저 때려줘. 잠깐. 제발. 제발. 야, 제발, 할 수 있어! 아직 죽은 애 없지? 아직 죽은 애 없어요? 아직 죽은 애는 없고. 제발, 야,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잡았어! 잡았어. 파울리누스 저거 잡으러 가. 올리브 저거 잡고 있지? 그리고 요쪽 안젤리나 일단 빠져봐. 또, 올리브 일단 요거, 올리브랑 안젤리나를 이거 잡아. 일단 잡아. 할 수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야, 잠깐만. 야, 파울리누스 빼. 야, 파울리누스 뭐해? 파울리누스. 파울리누스. 일단 빠져. 빠지고.
잠깐만. 아, 또 큰 새만 트롤 안 하면 되는데? 잠시만. 큰 새만 트롤 안 하면 돼. 다른 데서 이상한 짓 없지? 하고, 제압 중이야? 야, 잠깐만. 일단 빠지고, 안젤리나랑 일단 빠져봐. 하시고, 이쪽은 맥스랑 올리브. 맥스 올리브. 이거 잡으러 가. 일단 잡고, 이쪽. 일단 됐어. 오케이. 됐고, 커뮤니케이션. 혹시 모르니까 청소해주고. 위쪽이 뭐야? 루돌타? 루돌타 샘, 아, 잠깐만. 루돌타를, 그러면은, 헌터 빼고, 여기 하고, 폭력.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애들 집어 넣기만 하면 돼. 아, 올리브 가서 청소하고, 루비 가서 때리고. 하, 보자. 좋아. 일단, 저건 됐고. 야, 잠깐만, 씨. 야, 여기, 저기 떨어지면 안 돼. 야, 일단 다 빼봐. 야, 미카랑, 뭐야. 미카. 맥스 빼. 일단 빼. 또 뭐? 잠시만. 죽은 거 없지? 아직까지 죽은 거 없어요? 죽은 거 없어, 죽은 거 없어? 죽은 거 없어? 아직 죽은 거 없어? 저 하고 있고. 아기. 야, 아기 신경 써. 빅토르. 그리고 지금, 여기 뭐야. 아, 리아랑 아세라. 야, 얘네들 이거 잡고. 아, 일단 빠져. 일단 빠지고, 보자. 얘는 저거 됐죠? 관리됐고, 위쪽은 헌터 계속 저거 하고 있고, 이거 놀아줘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일단 냅두고, 이거 먼저 제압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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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 됐어. 일단. 제압 됐어? 제압 됐지? 들어가서 놀아주고. 일라운 애한테 묶게 없죠? 지금 애들 좀 조금 쉬게 합시다. 일단 지금. 아니야. 파울리누스 어디서? 빼봐. 파울리누스도 얘 제압해, 일단. 제압하고. 들어갔지. 아니다. 야, 이거 일단 냅둬. 다 빼. 여기 있으면은 못 잡아. 잡기가 힘들어. 일단 둘이 싸우게 냅두고. 보자. 자, 일단 쉬게 하고, 위쪽 부서는 일단 올라오겠죠, 이제. 자, 저거 제압했고, 그러면은, 자, 야, 일단 무시해. 아! 무시해! 빨리 들어가! 들어가서 쉬란 말이야. 들어가서 쉬고. 애들 지금 상태가 오케이. 일단 쉬러 들어갔죠? 다 쉬러 들어갔어. 쉬러 들어갔고 얘는 지금 커뮤니케이션을 해. 커뮤니케이션 하고 보자. 어떻게 되냐. 지금 하면은 아직까지 죽은 애가 없어요. 이거는 좋아. 이거는 괜찮아? 오케이. 저거 됐고 수첩은 무시해요. 어쩔 수가 없어. 지금 킹스맨 또 때려줘. 헌터 가서 때려주고. 보자. 안젤리나. 아니야. 조금 쉬어. 야, 얘들 조금 쉬게. 쉬고. 여기까지 오면은 여기서 단체로 때릴게요. 오케이. 요쪽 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보자. 얘를 잡어. 파울리누스 얘네 둘 가고 얘는 뭐해? 루비 뭐해? 루비 뭐하냐? 일단 루비 저거 때리러 가고. 아, 묶여서 그렇구나. 야, 잠깐만. 야, 올리브 거기 묶여있으면 안 돼. 마법소녀 여기로 왔죠? 아, 잠깐, 니네 빼고 요쪽 부서에서 얘네 빼 하시고 보자. 관리 철저히 해야 되네. 요쪽 했고. 자, 보면은 어디 갔어? 여기 왔죠? 리아 잠깐만 빼봐. 아, 잠깐만. 모티랑 리아. 모티 리아 잠깐만 뺄게요. 모티 리아 빼고 여기 마리. 잠깐만, 마리는 또 어디 있어? 아니, 잠깐, 아니, 얘네 일단 빼봐. 마리 어디서 와? 아, 옆쪽이구나, 여기서. 해서 여기서는 그러면은 호세랑 제이콥은 왜 없어? 위에서 와. 일단 이 위에서 오고. 보자. 아직 얘 마법소녀는 얘네들이 잡고 리아랑 여기를 뺄게요. 일단 빼고. 오케이. 저 돌아갔죠? 그러면은 호세랑 리아 빼. 잡고 오케이. 어디로 빼냐? 여기로 뺐죠? 나 이거 잡으러 다 갈게요. 보자. 얘는 최대고. 오케이. 요거 최대 요거 하고 있고, 킹스맨 패고 있고. 아니야. 제압 중이지. 제압 중이지. 제압 중이지. 일단 제압 중이고, 알리온의 제압 안 하죠?
일단 살았어. 아직까지 살았어. 아직까지 살았어. 잡았어. 오케이. 일단 잡았어. 야, 빅토르 빼. 빅토르 일단 빼. 빅토르 빼봐! 제발! 오케이. 야, 호세도 빼. 호세도 빼, 일단. 호세 어디 있어? 호세 빼. 일단 호세 빼고, 일단 쉬어. 그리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헌터가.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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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어. 일단, 잠깐만. 누구야? 야, 엘리사? 알리사? 알리사 일단 빼봐. 알리사 왜 그쪽으로 가? 알리사를, 얘네 둘 일단 뺄게요. 아니다. 아니야, 일단 빼. 쟤네 다른 데로 갔을 때 제압을 하자고. 애들 체력을 해. 체력 회복해. 그리고, 뭐야. 저거. 마법사는 제압하고 돌아오고 있죠? 오케이. 그러면 일단 냅두고, 해골. 저거 해주고. 얘 관리해주고, 얘 먹을 거 줘야 돼. 이제. 먹을 거 줘. 일단 회복을 해. 아, 마법사는 아직 안 됐구나. 아니야. 지금 얘네 뭐하러 가냐. 맥스, 미카. 아, 얘네들 지금 제압하러 가는 거구나. 오케이. 가서 제압을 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 기본 수치 최대야. 오케이. 야, 이름 없는 태야 일단 이때 밥 주고, 이거 주고. 상인부서. 아, 저거 안 하고 있다. 얘들 와서 얘 패. 그럼 돼. 오케이. 일단, 이건 잡았어. 오케이. 잡았죠? 잡았고, 요거 가고, 밥 줘. 야, 잠깐만. 아씨. 안젤리나가. 잠시. 안젤리나 가고. 난 청소는 맥스가 하시고, 뭐야. 잡을 수 있죠? 잡았나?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겠어. 이건 일단 잡았으니까, 아세라가 요거 때려주고, 둘이 하고 있어. 하고 있고, 보자. 킹스맨 또 때려줘야 돼. 킹스맨 헌터 가서 때려주고.
뭐야? 백설공주 사과 뭐 어디 갔어? 백설공주 사과 돌아왔죠? 오케이. 모티 가서 때려주고, 여기 청소는 다른 애가 해. 다른 애가 해. 하시고, 얘 밥 줘. 아니, 밥을 못 주는 거야, 지금. 밥을 그러면은 윗부서에서 때려. 아니, 니콜라스 말고. 멘탈 좋은 애로. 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아, 깰 수 있어. 그리고, 보자. 야, 올리브 가서, 야. 알리온의 담당 올리브 가서 때려. 오케이. 하시고. 한 번 더 때려주고, 아니야. 일단 가서 쉬어, 너는. 됐어. 안젤리나 됐고, 둘 다 패. 잠깐만, 둘 다 패. 둘이서 패. 둘이서 패고, 보자. 또, 여기 교감해주고. 하씨. 야! 잠깐만, 얘 탈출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 헌터, 알리사가. 알리사 가고, 이거 가. 하시고, 먹을 거 주고. 얘는, 빅토르 가자. 빅토르 가고, 그냥, 뚜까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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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을 거 루비 좀 기다렸다가, 잠깐만. 안 되겠다. 보라색 부서에서 와. 안 되네? 잠깐, 얘는 보라색 부서에서 와서 파울린 주스가 먹이고, 얘는 그럼 초록색 부서까지 가자. 얘 때리고, 얘네들 조금 쉬게 하고, 오케이. 다 됐어. 할 거 다 됐어. 할 거 다 됐어. 야, 킹스맨만 이상한 짓 안 하면 돼. 킹스맨만 이상한 짓 안 하면 돼. 알리온네 됐지? 교감 가서 맥스가. 됐어. 모으기만 하면 돼. 에너지 모으기만 하면 돼. 에너지 모으기만 하면 돼. 아니. 아, 잠깐만. 윗부서에도 와. 윗부서에 오고, 킹스맨. 킹스맨, 킹스맨. 알리사 다시 가. 안 돼! 야, 안 돼. 잠깐만. 야, 씨, 킹스맨 또 뜬다. 킹스맨 또 뜬다! 야, 킹스맨 또 뜬다고! 씨, 안 돼! 제발! 야, 그 전에 깨야 돼! 제발 살려줘. 야, 야, 씨. 안 돼! 앵콜곡 하지 마세요. 제발 살려줘.
일단, 야, 모티 말고, 아니, 일단, 아, 잠깐만. 모티 가서, 모티가. 아니, 파울리누스 가봐. 하고, 얘, 저거를 먹을 거죠. 아니야. 가기 전에 에너지 모으면 돼. 가기 전에 에너지 모으면 돼. 에너지 모으면 돼. 에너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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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면 돼. 제발. 에너지만 모으면 돼. 에너지만 모으면 돼. 야, 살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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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컨트롤 내려온다. 다 와. 다 와. 다 와. 그럼 돼. 다 와서 하면 돼. 얘는, 아, 잠깐만. 아니야. 제콥이 여기까지 최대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얘는 청소를 시키고 일단 다 가봐. 무원투원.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야, 일단 몸 좀 풀고 있어. 너네 다 가서. 에너지 모으는 소리 들렸어. 에너지 모으는 소리 들렸어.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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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 수 있어. 에너지 모으는 소리 들려서. 무원투투. 야, 슬슬. 슬슬. 혹시 모르니까 다 가. 다 가. 가서 준비해. 다 살았어.